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과를 어떻게 하면 이제 만들 수 있느냐. 그래서 마지막 적과, 거리 적과를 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화를 할 때나 정리를 할 때 어떤 것을 어, 남기고 또 어떤 것을 적과를 하든, 아, 적화를 할까 하는 것이 굉장히 그 고민거리가 될 수 있어요. 그 과일이 이제 컸을 때는 이제 보면은 알 수 있는데, 어, 꽃일 때는 우리들은 그냥 어, 판단해서 그냥 이렇게 또 뭐 액화는 제치고 어, 정화는 어, 놔둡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는 이쪽은 뭐 가지가 한 삼 년 됐으니까 여기 다 정과죠. 그러니까 정화였었고, 이쪽엔 결과지니까 여기서 정화, 이 중간에 난 게 없잖아요. 이쪽 이건 액화가 되는데, 우리 지금 현재 놔둔 것은 이렇게 전부 다 정과임은 분명합니다. 정과, 정화, 정화에다가 이제 과일을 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끝부분에다 이렇게 달았어요. 측지, 측지 끝, 끝에, 예, 측지 끝에 다는 것은, 아, 안 좋은 거래요. 왜냐하면 이것이 이렇게 내려오면은 나무 수세를 떨어지지, 떨어뜨리고, 또, 어, 요것은, 어, 뺀질이과라 그래서, 뺀질이라 그래서 사과의 맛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측지, 이 굵기를 봐서는 이것은 따내는 게 맞아요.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니까, 예, 세 개에서 이걸 하나를, 아, 제치겠습니다. 끝부분에 이렇게 하나를 떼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일 좋은, 어, 과일은 어떤 것이냐? 대과를 나오게 하려면 어느 것이 대과가 되겠냐, 이런 얘기죠. 대과. 그러면 대과가 되려면은 <clears throat> 과일을 보면은 이제, 어, 과대가 있고 과대지가 있습니다. 과대지는 요, 요겁니다. 요거. 과일이 맺혀지고 나서, 어, 나온 것이 여기 과대지. 과일이 맺힌 요, 요 모습, 여기에는 과대입니다. 과대. 그래서 과일이 맺히고 나서는 과대지가 있어야 돼요. 과대지. 과대지는 잎을 갖고 있잖아요. 잎, 잎을, 이 과일을, 아, 크기를 만들어주고 맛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일 하나 필요한 것은 아, 사십에서 뭐 칠십 이 사이에 아, 잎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야지 과일의 크기도 커지고 또 맛도 나고, 어, 색상도 좋게 됩니다. 그러면 이쪽들 보겠습니다. 이쪽을 보면은, 어, 과대지가 아, 있어요. 일 센티미터 밖에 없어요. 일 센티미터. 그럼 이 과지는 사실 이 과일은 커지지 않는데, 이거보다는 이게 지금 더 크긴 한데 과대지가 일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나무가 성장한 것은 여기 더 성장, 성장한 거예요. 크기는 이게 더 큽니다. 그 다음 요거 이제 정과 요것도 있는데, 요것은 여기 보면은, 어, 과대지가 없이, 과대지가 없이 요거 과대지가 없이 과일이 달려 있어요.
그러면 우선 저, 적과를 할 때 이 끝부분을 제치고 그 다음에 과대지가 있느냐 없느냐, 잎수가 있느냐 없나를 또 판단해야 됩니다. 그럼 요 과, 요 측지에서, 요 측지에서 이 굵기가 이 정도가 돼, 이 손가락 정도 돼야지, 아, 세 개 정도 다는데 요것은 가늘죠. 어, 가늘어서 이걸 이 중에서 어느 걸 뛸 것인가 생각해 보면 과대지가 없는 걸 떼야 된대. 과대지가 있는 것은 잎수가 확보가 돼 있고, 요것도 잎수가 확보, 과대지는 뭐 이제 나와 얼마 안 컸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에, 과대지 자체가 없어요. 어, 꽃눈 또 있는지 없는지. 예. 자, 이 꽃눈도 없습니다. 꽃눈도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없다는 것이죠. 그럼 결국은 여기서 이까지는 올해 요 과일 하나 따먹으면은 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나지가 발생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여기서, 어, 앞으로 달 수가 없어요. 네, 요런 경우. 어, 특히 이제 이 우리가 이제 정부 우세성이라고 있어요. 정부 우세성. 정부 우세성이라는 것은, 어, 나무의, 나무의 끝, 선단. 여기래, 여기. 여기가 세력이 강하고, 여기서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기부 쪽으로 들어오면서 세력이, 어, 약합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예, 하, 하단보다 상부가, 아, 상부가, 아, 세력이, 어, 센 거, 센 거예요. 그러니까 요, 요 가지를, 가지를 끝에 이제 적심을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적심, 이렇게 적심, 이렇게 적심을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저, 이렇게 끝, 끝선에 이렇게 적 끊었어요. 이게 이렇게 끝 절단한 경우에 가지 끝, 측지 끝이죠. 예. 측지 끝에, 요 끝에, 끝에 여기에 나오는 눈이 강하게 나, 자, 자라게 되죠. 강하게 끄는 부분에 강하게 자라게 돼요. 그 다음에 이 기부로 갈수록 생장력이 떨어진다, 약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결국은 여기에 과일을 달지 말았어야 돼요. 정리를 해줬어야 된다는 얘기. 다시 말해서 여기에 애초 여기에 과일을 달지 않는 거예요. 수세가 이쪽에 끝부분에 세고 안쪽에는 약하다 했으니까 약한 데는 과일을 이렇게 꽃이 있어서 정리해 꽃을 미리 떼줘야 돼요. 과일을 달지 않았을 경우에는 여기에 아, 이만한 잎, 잎, 잎이 아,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지가 만들어졌을 거라는 얘기죠. 이렇게 결과지가 이렇게 만들어졌음, 현재를 만들어졌을 거예요. 여기 과일을 달지 않았으면은, 그렇게 과일 달지 않았으면 만들어졌으면은 여기 올해 이제 만들어졌으니까 내년에 여기 과일 달면 되죠. 아니면 내년에 조금 더 크겠죠. 그럼 여기 결과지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 에, 에, 과원 관리하면서 계속 바깥쪽으로만 신경 쓰다 보니까 안쪽으로 계속 나대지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좀 전에 이것처럼 꽃눈이 안 만들어졌어요. 지금 과일을 떼냈죠. 떼냈고 내년에는 이만큼 과일이 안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가다 가다 하면 이게 계속 이렇게 중 안쪽으로 기부에서 가까울수록 과일이 안 달리고 바깥쪽으로만 달리네. 그러니까 이렇게 삼각형해서 중간에는 거의 과일이 없어요. 없고, 그러다 보면 이게 없다 보니 이거 끊어내고 다른 가지를 측지를 또 관리하고 뭐 이러다 보면은 또 어, 안쪽에 또 없어지고, 그러면 결국 끝부분에, 예, 끝부분에 과일 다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래, 이럴 때에서 이제 과일이 에, 고루 많이 달 수 있는 공간, 많이 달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진다. 아, 그래서 우리 이 기부에서 가까운 데는 과일을 달지 않고 이, 이 결과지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정리. 그러니까 이건 일찍 정리를 해줬어야 돼요. 그래야지 아마 이렇게 가지가 나왔을 거다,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 어, 과대, 과대지가 긴 것이 과일이 커진다 했어요. 그러니까 대과가 나올 수 있고, 오월 말 정도로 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월 말 정도에 적과 작업을 다 완료를 해 놓고 이, 이 착과량, 그러니까 과일이 달려 있는 양을 적정하게 달려 있으면은 꽃눈 분화가 또 잘 되죠. 꽃눈 분화가 잘 돼 가지고 꽃눈, 과일이 여기 너무 많이 달려 있으면은 꽃눈 분화가 안 돼요. 왜? 과일로 전부 다 가죠. 과일로 전부 다 가고 꽃눈 분화하는 대로 힘이 못 갑니다. 힘이 못 가면 꽃눈 분화가 안 되는 거예요. 꽃눈 분화가 안 되면 내년도에 과일이 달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해거리가 하는 거죠. 그래서 오월 말까지는 가급적 적과 작업을 완성을 시켜주면은 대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많이 과일 달면 안 되고, 여기에 나무의 이 가지에 몇 개 달 것인가의 크기, 또 수고, 어, 나, 나무 크기, 세력 이런 것을 해서 과지, 에, 사과를 적정히 달게 되면은 꽃눈 분화가 잘 되는 것이죠. 잘 돼 가지고 내년도에 올 그리고 나서 사과를 관리를 잘 하게 되면은 올 팔, 구월 달에, 팔, 구월 달에 아, 뭐 갈반병이라든가, 아, 이런 병이 없으면은, 없으면은 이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하잖아요. 광합성 작용을 해서 여기 탄수화물 양분을 만들어서, 어, 그때는 뭐 팔, 구월 달에 이제 과일이 다 컸고, 어, 숙기 시기, 시기니까 여기에 그렇게 탄수화물을 많이 안 갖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래서 쓰고는 수채에서 관리해서 쓰고는 땅속에 뿌리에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이제 계속, 그러니까 잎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저장이 이제 많이 되게 되면은 내년도에 봄에 꽃이, 에, 꽃눈 이제 개화기가 되잖아요. 개화기. 그러면 꽃이 영양분이 충분히 땅속에 많이 있다가 나왔을 때 개화를 할 때 꽃눈이 큽니다. 예, 굵은 것이 굵게 피게 되고 꽃눈도 부-, 크게 되고, 어, 이렇게 되게 되면 대과가 나올 소지가 굉장히 크다. 아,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꽃눈을, 어, 크게 만들려면은 우선 지금부터 과, 과일을 금년도에 과일을 많이 달지 않아야 되고, 또 꽃눈이, 꽃눈, 어, 분화 시기가 유월이잖아요. 유월. 꽃눈 분화 시기가 유월인데 꽃눈 분화를 잘 한 다음에 이 나무 관리를 적정히 관리를 해야 되겠죠. 과일을 많이 달면 안 된다 했어요. 적정히. 그래 되면 이제 칠월 달 전에 이 꽃이 지금 이제 만, 꽃이 이제 멎었잖아요. 멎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꽃눈이 만들어졌다고 봅니다. 이게 여, 여기 이제 꽃눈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꽃눈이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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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지금 만들어진 이 안, 꽃, 꽃눈 안쪽에서 이제 꽃 받침이 칠월 달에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뭐 수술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꽃, 그 다음에 꽃가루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해서 십일월 달까지 이게 완성이 돼요. 완성. 이 완성이 돼 있고, 완성이 돼서 피 필 때 이 밑에 영양분이 올라와서 이 어, 꽃에 힘을 주게 되면은 이게 굵게 크게, 어, 이렇게 크게 된다. 그러면 일단, 어, 과일이 크게 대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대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또 뭐 이러한 그 방법도 있지만은 또 폼이라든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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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 가지 그 약재들이 또 있어요. 어, 그런 약재들을 쓰지 않고, 어, 사과를 이제 관리하는 것이, 에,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선, 어, 꽃눈 분화 시기에, 아, 적과를 일찍 해서, 어, 꽃눈 분화하는데 모든 양분들이 과일로 가지 않고 꽃눈 분화하는 쪽으로 가서 꽃눈이 만들어지, 만들어지게 잘 만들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 그래서 잘 만들어져 가지고, 어, 꽃눈 분화가 잘 돼서 십일월 달까지 완전히 꽃눈 분화가 완성되면은 내년도에, 어, 또 십일월, 어, 시월 뭐 팔, 구월 달에, 아, 이런 탄수화물, 그러니까 광합성 작용에 의해서 탄수화물을 만들어서, 어, 뿌리에 잘 저장했다가 봄에 꽃이 개화시, 개화시, 어, 그 양분들이 이제 올라, 올라와잖아요. 올라와가, 남이 올라와서 이제 개화를, 꽃을 피우게 되는데, 그때 꽃, 꽃들이 이제 좀 실한 것이 이렇게 나서, 그렇게 되면 결국 과일이 이제 큰 게 나타난다. 아, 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내내 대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 년 내내 과실을 관리해야 되고, 또 이 세력, 세력이 가장 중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어, 과일이 있고, 어, 있고, 예, 과대지. 아, 요, 요 과대지가, 아, 최소한 여기 너무 자르죠. 이게 수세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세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